그러면 제가 위대한 빙판에서 다시 돌아왔고요. 밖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또 파라다이스의 익숙한 모습이 나오고요. 이봐, 피카츄. 어? 왜 그래, 뭔가? 하지만 그게 아무데도 안 보이는데? 이봐! 난 여기 있어. 이곳이야. 어? 저 목소리는 저 뒤쪽에서 들려오는데? 그래, 그런 걸 거야. 그는 집 뒤쪽에 있어. 어서 돌아가도록 하자. 헤헤, 네가, 네가 좀 더 추워지구나. 나는 여기 있다고. 이제 그가 다른 쪽에 있어. 피카츄 화내네요. 그가 어, 원으로 도는 것 같아. 그는 우리들 보고 장난치는 걸까? 어, 원으로 돌고 있다고 네가 말하는 것과? <laughs> 내가 그렇게 그, 그거는 힘들 거야. 하지만 그게, 그게 지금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고. 내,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면 말이야. 이건 어때? 하하하 하고 웃는데 <laughs> 여러 곳에서 웃네요, 에몬가가. 피카츄가 무슨 일을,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있어요. 으악! 에몬가가 여러 군데 있어. 우리, 우리들, 우리가 그 에몬가에 둘러싸여 있다고. 어, 포기할 거니? 이게 나의 정말로 비밀스러운 기술이야. 에몬가 복제 기술. 하면서 에몬가가 웃는데, 어, 그런 기술을 언제 배웠니, 에몬가? 네가 어떤 우리들이 빙판에 갔을 때 독특한 훈련을 받고 있었어? 에몬가가 되게 좋아하네요. 어, 예, 쥬리비안이 생각하는데 난 확실해. 내가 이미 해결, 이미 알아차렸지만, 아, 그건가 봐요. 프리즘 갖다 장난하는 거네, 에몬가가. 프리즘을 찾으러 가는 것 같은데, 쥬리비안이, 어? 스피릿! 어디 가는 거야? 아, 여기 있네요. 프리즘이. 나도 알았어. 이 뒤쪽에 프리즘이 있었다니, 세상에. 어, 얼어, 프리즘에 얼어붙은 부위가 소리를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내, 나의 에몬가의 특별한, 그, 궁극의 기술, 에몬가의 <laughs> 복제술 기술이 어떻게, 어떻게 생각되니? 그렇지? 으하하 하면서 웃는데, 에몬가의 목소리가 여- 이 안에서 나오고 있어. 그렇다면, 아, 옆에도 있네요. 여기도 있어. 저기도 있고요. 어때? 너는 나의 위대함에 무릎 꿇고 싶니? 정말로 수수께끼지, 그렇지? 어, 너는 내가 이걸 어떻게 해내는지 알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웃는데, 이봐! 피, 피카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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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지내? 아, 그, 정말 대단하네. 안, 기분이 안 좋아. 네가 지금 뭐 하는 거니? 나, 나, 아, 아니야. 난 그냥 단지, 너도 알듯이, 프리즘, 네가 가져온 프리즘이 정말로 재밌고 대단해서, 그래서 내가 이, 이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고 있었어. 그리고 잠시 조그만 실험을 해야 했었고, 하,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 너희들 때, 네가, 너희들이 그 위대한 빙판을 해내가지고 뭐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거야. 우와, 정말로 대단해. 네가 최고라고. <laughs> 피카츄 갑자기 급, 급 기분 전환을 했네요. 왜 너, 하지마 고마워. 우리들은 너 네가 뒤에 에몬가 네가 뒤에 남게 되어서 우리들이 그 여행에 갈 수 있었어. 헤헤, 내 나에게 말해주지 않아도 돼. 아, 그래? 그렇게 아 그 말한 지금 말하는 건데 우리들이 떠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니? 안 와, 흥미로운 거? 흥미로운 거라고? 음, 그래. 거기 하나 뭔가 있었어. 우리들은 어, 때때로 어떤 빛이 반, 어, 반사되는 걸 보았거든? 빛이 나오는 걸? 어떤 빛이라고? 그 둥둥 떠 있었어. 둥둥 떠 있었다고? 그래. 우리들은 어, 멀리 멀리서 하늘에 둥둥 떠 있는 어떤 빛들, 빛들을 볼 수 있었어. 나는 하데리아에게 물어봤지만, 하데리아 아저씨한테 물어봤지만, 그는 그런 것을 전에 본 적이 없다고 말해줬거든? 모두들, 어, 그게 뭐, 뭔지 궁금했었지만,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그렇지? 어, 둥둥 떠 있는 빛이라. 그래. 너, 너희들도 어, 언덕에 올라가면 그것들, 그것들이 진짜로 잘 보일, 잘 보일 거야. 볼 수 있을 거야. 그것들은 자주 나타나거든. 그래서 너희들이 나중에 빛, 어, 곧 혹은 나중에나 곧 보게 될 거야. 그 빛을. 그게 전부 다야. 뭐 도, 특별히 너희들이 사라진, 떠나간 후 특별한 건 없었어. 나중에 너희들 보도록 할게. 아, 까먹었다. 나의 프리즘들. 어, 다 하나씩 가져가나 보네요. 에, 에, 미, 나, 나, 나중에 보자. <laughs> 하면서 에몬가가 씩 웃으면서 사라지네요. 에몬가가 정말로 장난꾸러기구나. 그렇지. 하지만 나는 그가 우리들의 선물을 좋아하는 게 다행이야. 그리고 프리즘은 정말로 재밌거든. 내 것도 나의 소중한 보물이고. 그, 그래. 그것들은 재밌지. 하지만 나는 그것 때문에, 어, 그 때문에 그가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아. 에몬가는 그가 기, 그가 그도 기쁘다는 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을 거야. 그래, 그렇다면 우리들이 밖, 이제 밖으로 나가야 할 시간일 것 같지 않니? 우리들은 보- 다시 오늘로부터 어, 평범한 삶으로 돌아왔다고. 다시 옛날 그 의뢰, 의뢰 게시판을 보도록 하자. 그리고 파라다이스를 업그레이드하는 걸, 업드레, 파라다이스를 더욱더 개선하도록 하자고. 그러면 이렇게 피카츄하고 쥬리비안 대화가 끝났고요. 한번 게시판으로 나가볼게요.
어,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데 아무래도 그렇다면 제가 의뢰를 몇 개 더 해야 되나 봅니다. 그래야 또 스토리가 진행하가, 진행하기 때문에 한번 포스타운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아무래도 위대한 빙판에서 돌아와가지고 무슨 특별한 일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제가 그 의뢰 하나 하고 의뢰 한두 개 하고 이어서 이 비디오 이번 화가 너무 짧은 거 보니까 녹화한 게 제가 의뢰 끝나고 또 무슨 스토리가 진행되면 거기서부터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의뢰 하나를 마쳤고요. 또 다시 밤에 도달했습니다. 밤이 왔어요. 다음에 피카츄하고 쥬리비안은 집에 자고 있고, 아, 쥬리비안이 아직도 꿈을 꾸고 있나 보네요. 이, 이건, 이거는 그 꿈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나는 오랫동안 이 꿈을 꾼 적, 꿔본 적이 없어. 저건, 저건 목소리인가? 스피릿, 너는, 너는 나를 들을 수 있어? 스피릿. 우와, 어, 저번보다는 더욱더 목소리가 잘 들려. 그냥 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내가 꿈을 꾸게 해줘. 잠시만 더 말이야. 라고 점점점 나오는데, 다음날 아침이라 나왔네요. 꿈이, 어, 꾸는 도중에 깨어나 버렸어요. 쥬리비안이. 좋은 아침이야, 스피릿. 엥? 너 오늘 이상하게 보이는데? 아, 네가 또 다른 그런 꿈을 꿨니? 그, 그랬구나. 그렇다면 오랫동안, 오랫동안이었지? 오래전이었지? 라고 피카츄가 물어봅니다. 스피릿은 꿈에서 무언, 무슨 일이 일어난지 피카츄에게 설명해 줬습니다. 뭐라고? 그래서 그 목소리가 계속해서 더욱더 선명하고 선명하게 들린다고? 그, 그렇지? 스피릿. 그렇다면 그 뜻은 나도 알았어. 너가 어, 서로에게 그 싱크, 그러니까 서로 마음이 맞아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그게 맞다면 너는, 너는 그 고, 곧 그 목소리를 크게 그리고 선명하게, 더욱더 선명하게 확실히 들을 수 있을, 있게 될 거야. 아마도 그가 맞는 것 같아. 내가 계속해서 나는 내가 많이 듣지도 못하고 계속 깨어나게 되지만 나는 이번에는 그녀가 뭐라고 말하는지 정말로 듣는 게 더 가까웠어. 정말로 많이 들을 수 있었어. 어, 쥬리비안이 말한대요. 어, 네가 어떤 그 도움을 외친 도움을 부르는 포켓몬이 누군지 알게 되면 우리들은 곧바로 그녀를 구출하도록 할 거야. 나도 따- 너를 따라가도록 할게. 물론이야. 나, 나도 그- 나도 알고 싶으니까. 왜 네가 이 세계로 불려온지 말이야. 그래서 나는 너를 이거 너를 이거 도와주기로 결정했어.
하고 피카츄를, 그러니까 쥬리비안을 <laughs> 도와주는 것 같은데, 이봐 스피릿, 너에게 무언가 물어봐도 돼? 너도 알듯이 네가 나에게 너, 너의 꿈을 말해준 뒤부터 나는 생각했었어. 나는 아직도 네가 왜 포켓몬으로 바뀐지 말이야. 하지만 나는 네가 이 포켓몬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맡아야 하는 것만 같아. 내 생각에는 그것 때문에 네가 이 세계로 온 것 같고, 그리고 네가 네가 정확히 뭐야 뭐를 해야 되는지 알아내야만 해. 그리고 너는 끝까지 그걸 보아야만 하고, 하지만 네가 그런다면 네가 이 세계에서 어, 네가 할 일을 모두 마치게 된다면 스피릿, 너는 너는 아무래도 너의 세계로 돌아가지 않겠니? 그렇겠지? 인간 세계로 말이야. 어, 내가 그럴까? 나는 그것에 대해서 신중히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이 포켓몬 세계에서 어, 이 내게 맡겨진 그 일을 완료시킨다면, 어, 그렇다면 나는 그 뒤로 집으로 돌려보내는 게 일치, 뭐, 말이 맞겠지. 말이 되겠지. 너는, 너도 잘, 너, 너 자신도 모르지? 그렇지 않니? 이봐, 스피릿. 만약에 네가 무엇을 할지 모르겠다면 나는, 나는, 나는 네가 이곳에 영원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뭐라고? 제발 부탁이야, 스피릿. 그냥 우리들과 이곳에 영원히 머물러줘. 알겠지? 정말로? 좋았어. 나는 정말로 다행이야. 고마워, 스피릿. 어, 그거는 피카츄에게 너무 정직한 부탁이라서 내가 정말로 생각하지도 않고 약속해버렸네. 하지만 진짜로 내가 왜 여기로 있는 걸, 여기 이 세상에 있는 걸까? 만약에 내가 어떤 역할을 맡아야 된다면, 그렇다면 내가 그, 여, 그 역할을 끝낸 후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고마워, 스피릿. 이제 어서 일하도록 하자. 하고 피카츄가 좋아하는, 좋아하네요. 하면, 아, 또 의뢰, 의뢰 또 해야, 또 하나 해야 되나? 일단 포스타운에 일단 또 들러보도록 할게요. 또 무슨 새로운 게, 새로운 이벤트가 <laughs> 나타날 수도 없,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네? 스완나 부인에게 얘기해봐야지. 그냥 <laughs> 제 개인적으로 심심해서요. 블래키하고 에브이하고 비리디온이 서로 대화하네요. 우리들은 이제 여러가지 다른 종류의 엔터카드를 연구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어, 엔터, 여러가지 엔터카드의 콤보를 미리 조사해두면, 어, 위험한 일이 닥칠 경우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일 거야. 블래키에게 얘기해볼게요. 우리들은 새로운 엔터카드들을 다음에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우리들은 여러가지 의뢰를 해야만 하지. 아무래도 나중에, 어, 우리들이 그, 그, 그 뭐지?
시간이 남게 되면 같이 모여가지고, 에, 에브이와 같이 모여가지고 연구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말하고요. 비리디온 뭘 할 거야? 우리들은 엔터카드 콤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 만약에 네가 엄청난 거리를 여행하게 된다면 너는 제일 가까운 길을 가, 그, 가고 싶지 않니? 라고 <laughs> 물어보네요. 비리디온이. 어서와. 어, 햇살이 정말 오늘 너무 아름답구나. 그렇지? 네가 이곳까지 왔으니까 왜 여기 도, 남아서 어, 나와 함께 대화해보지 않겠니? 라고 하는데 어, 스완나 부인과 한 번 더 대화해볼까? 아, 똑같은 말을 하시네요. 다음에 뭐 포스트타운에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고 이 층에도 뭐 아무것도 없겠죠? 아니, 아무것도 없네. 그렇다면 결국에 포스트타운은 괜히 온 것 같고, 어, 아무래도 또 의뢰 하나를 <laughs> 해야 되나 보네. 이게 의뢰를 해야 스토리가 진행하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어, 어서 빨리 의뢰를 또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두 번째 의뢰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밖에 나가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나겠죠? 아, 그렇네요. 에몬가가 밑에서 올라온대. 이봐, 좋은 시간이야. 무, 무슨 일이야? 내가 너에게 그 수상한 빛에 대해서, 계속 나타난 수상한 빛에 대해서 말해줬었지? 지금 그들들을 볼 수 있어. 네가 원한다면. 정말로? 그래, 언덕에서 볼 수 있다고. 나는 방금 거기에서 왔- 온걸. 어, 나는 방금 그곳에서 왔어. 너희들도 어서 한번 와서 확인해보는 게 좋을 거야. 고마워. 우리는 그럴게. 어서 가도록 하자, 스피릿. 그러면 자동으로 언덕까지 올라가나 보네요. 꼬지보리하고 수리동보가 이미 언덕인데, 하지만 정말 그게 뭘까? 누가, 누가, 어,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하, 나는, 어, 저게 무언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우리들은, 어, 우리들이 처음 온 포켓몬들이 아니구나. 어, 수리동보 옆에 서게 되는데, 그래서 그 빛이 어디 있는 거지? 어, 저기 있다. 저쪽 말이야. 스피릿 봐봐. 바로 저곳이야. 보여? 저 큰 빛 구슬 말이야. 도대체 뭘까요? 어, 그러네요. 저 멀리 노란색 빛이 둥둥 떠, 떠 있어요. 어, 나도 보여. 어, 빛. 빛이 저 멀리 둥둥 떠 있는 것을. 하지만 그건, 그건 움직이는 것 같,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진 않지? 에몬가가 그는 빛들을 여러 개 보았다고 하는데, 하늘, 하늘에, 하지만 그는 진실을 말하는 거야. 저 빛은 저, 어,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그냥 정말, 단지 정말로 느릴 뿐이지. 너무 느려서, 어, 그 얼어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렇지?
음, 그렇다면 아름답네. 그리고 정말로 수상해. 그래, 아름다워. 그건 그렇지만, 음? 그렇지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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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내 뜻은 그냥 내가 생각을 너무 깊이 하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나는 내 생에 이 타운, 이 마을에서 계속 살아왔어. 그리고 나는 저런 것 같이 전에 한 번, 저런 것 같은 걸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절대로야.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계속 나타나고 정말로 자주 나타나고, 자주 나타나곤 해. 그래서 나를 잠, 그냥 걱정스럽게 만들어. 어, 불편하다고? 그래, 이 마을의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마- 여러 가지 말하고 있어. 어, 예를 들어서 나쁜 행운이, 행운 같은 것 말이야. 저, 어, 저런 것 같은 더욱더 수, 수상하고 이상한 것들이 일어난다면 나는, 어, 이 나쁜 일, 나쁜 것들이 앞으로 올, 올, 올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 그리고 나도 바라는, 바라는 거지만, 어, 우리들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걱정하는 것 같아. 어, 그 어떤 암시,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어떤 힌트 같은 거예요. 여러 가지 나, 어, 나, 안 좋은 일이 앞에 다, 닥칠 거라는 어, 뭐 말하는데 어, 일단 빛나는 구슬 봤으니까 다시 밑으로 내려가야 할 것 같네요. 그다음에 뭐 모아모도 언덕 위인데 잠시만 모아모 어, 아주머니와 대화를 해볼게요. 어, 그, 좋은 마- 좋은 오후야. 스피릿, 너는 이미 빛을 보았니? 정말로 수상하지 않니? 라고 <laughs> 이렇게 모아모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 빛이, 노란색 빛이 둥둥 떠있네요. 나중에 저게, 어, 저 빛의 정체가 밝혀지게 되겠죠. 하여튼간에, 아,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어, 이거 의뢰를 해야 되나 봅니다. 그렇다면 뭐 수상한 빛도 보았으니까, 나중에 뭐 또, 또 스토리에 관련된 뭔가 진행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나중에 또 이상한 빛이 하나 말고 여러 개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뭐 또 <laughs> 신기한 게 나오겠죠. 그렇다면 이번 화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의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